재료도 간단하고 이거는 발효도 안 시키고 바로 구우면 되거든, 오븐에. 사과 한 개 큰 걸로 하나, 그 다음에 설탕 100g, 소금은 이제 한 꼬집, 계란 3개, 식용유 80g, 우유 한 10ml 정도, 그 다음에 중력분, 강력분도 돼 280g, 그 다음에 베이킹파우더 한 큰술, 그렇게 해서 180도에 50분 구우면 되거든. 사과가 메인이잖아, 그치? 깨끗이 씻어갖고 이렇게 여기 가운데 이렇게 깎아. 이렇게 다 깎았잖아. 그거를 이렇게 손 조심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있잖아. 씹는 맛도 있고 그러려면 이렇게 반해서 이렇게 이 정도. 씹는 맛도 있으면 좋잖아, 그지? 이렇게 해서 가운데 딱 자르고 이렇게 볼에다가 넣는 거야. 너무 치운 느낌이에요. 이렇게 해서 사과는 더 넣고 싶으면 더 넣어도 돼. 이렇게 해서 제일 먼저 설탕을 넣어줘. 식용유 있잖아. 식용유 80g을 이렇게 넣어줘. 소금 한 꼬집, 많이 말고 한 꼬집 정도 이렇게. 바닐라 에센스 조금 넣어주고, 우유 2스푼 정도. 계란 있지, 계란. 이 계란을 하나, 둘, 셋 넣고 섞어주세요. 얘가 잘 설탕이 다 잘 섞이도록 밀가루 넣어볼게. 280g 있지? 이렇게 섞어줘. 이제 베이킹 파우더를 넣어야 되거든. 베이킹 파우더를 한 스푼. 밑에까지 밀가루가 다 섞어졌는가 보고 됐습니다. 이제 부어볼게. 이 틀에다 부으면 되거든. 틀에다가 구워가지고 올게. 다 구워졌거든. 180도에 30분 정도 했거든. 자, 잘 구워졌다. 이제 됐습니다. 잘라볼게. 위에가 바삭바삭하게 돼갖고, 오! 안에는 촉촉하고, 자, 이게 나지. 안에는 촉촉하고 밖에는 바삭하고. 오, 뜨거워. 자, 촉촉하지. 엄청 촉촉해. 이렇게 해서 먹으면 됩니다. 요거를 에어프라이어에 해도 되거든? 에어프라이어에 할 때는 180도에 30분 정도만 하면 돼. 에어프라이어는 오븐보다는 조금 시간이 좀 단축되거든? 근데 이렇게 큰 거 들어가지도 않기 때문에 조그만한 그 은박지 있잖아. 그런 데에다가 해가지고 해 먹으면 돼. 그렇게 해도 먹을 수 있어. 잘라볼게. 봐봐. 바삭바삭 촉촉. 안에 사과 씹힐 수 있게 큼직큼직하게 썰었더니 이렇게 씹힐 수 있게. 너무 부드럽다. 완성!